안녕하세요. 은야쌤입니다. 오늘은 산만하게 움직이는 개체를 표현하기에 적합한 위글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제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정신없이 날아다니는 꿀벌을 포지션으로만 키프레임을 찍어주려면 손이 많이 가겠죠? 위글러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작업에 필요한 자료는 저희 채널에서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저희 채널에 가시게 되면 살짝 아래로 내려가셔서 에프터이펙트라고 하는 편집 예제들 선택을 하시게 되면 리스트들이 쭈루루 보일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기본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친구 살짝 내려가셔서 걸려있는 링크 타고 가시게 되면 소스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애프터 이펙트를 실행하시고 나면 홈 창이 뜰 거예요. 새로운 작업을 시작할 거니까 New Project라고 선택하겠습니다. Composition 장면 하나를 만들 겁니다. New Composition이라고 선택을 하시게 되면 대화창이 뜰 거고요. Wiggler라고 하는 작업을 할 거니까 이름을 wiggler 작업이라고 주도록 할게요. 사이즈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풀에이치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짜리를 작업하시면 되겠죠. Duration은 십 초 정도 정신없이 날아다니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오케이라고 누르시게 되면 비어있는 창이 뜰 텐데요. 소스를 갖고 오는 게 좋겠죠. 프로젝트라고 하는 창에서 비어있는 공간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소스 불러오실 수 있을 거예요. 에이이 공칠이라고 하는 폴더, 그 안에 들어있는 아이들 중에서 플라워라고 하는 꽃밭과 bee라고 하는 꿀벌 두 친구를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의 도움을 받으면 두 개를 동시에 불러올 수 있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 친구, 저 친구 Import라고 선택하시게 되면 불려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플라워라고 하는 꽃밭을 끌어다가 아래에 놓으시면 꽃밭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미리 만들어 놨던 composition의 사이즈보다는 이미지가 좀 작아 보이니까 크기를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가장자리에 보이는 조절점 클릭 드래그 하셔서 크기를 대략 맞춰줄게요. 꿀벌도 데리고 올까요? Bee라고 하는 핑파일을 질질질 끌어서 내려다 놓으시면 꿀벌이 들어오긴 했는데 눈에 보이지 않죠? 그건 레이어가 아래쪽에 깔려있기 때문이에요. 순서 바꿀 수 있었습니다. 드래그 하셔서 위쪽으로 올려주시게 되면 숨어있던 꿀벌이 나오게 되는군요. 역시 이 친구도 크기를 조절점 이용하셔서 바꾸실 수 있을 텐데요. 꿀벌의 경우에는 비율이 찌그러지면 예쁘지 않으니까 왼손의 도움 받습니다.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게 되면 크기를 이렇게 비율 맞춰서 조절하실 수가 있네요.
Wiggler 작업을 할 때 일단 wiggler 패널이 눈에 보여야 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wiggler가 없다라고 하신다면 불러내시면 됩니다. 위쪽에 Window라고 하는 메뉴 클릭하시게 되면 에이비씨 순서대로 쭈루룩 숨어있는 패널들 찾으실 수 있을 거고요. Wiggler W로 시작하는 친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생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Wiggler의 경우에는 포지션을 키프레임 일단 걸어 놓으셔야 얘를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선택이 불가능하죠. 색깔이 회색으로 죽어 있습니다. 꿀벌이 움직이길 원해요. B, 포지션 P 눌러주시게 되면 스탑워치가 보입니다. 영 초 지점에서 일단 현재 있는 위치를 인식시켜 줄게요. 키프레임을 걸었더니 다이아몬드 모양의 키프레임이 새겨졌습니다. 지금 시점부터 끝날 때까지 움직일 거니까요. 요 인디케이터를 끝나는 시점까지 가져다 놓으시면 키프레임을 걸어줘야 되는데 보통 키프레임은 현재 위치에서 조금이라도 위치가 이동되면 자동으로 찍히게 돼요. 꿀벌 요 친구를 이렇게 살짝 옮겨줍니다. 그러면 제가 따로 키프레임을 걸지 않아도 이렇게 자동으로 걸리는 게 확인이 되는데요. 만약에 여기에서 하나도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키프레임을 똑같이 걸고 싶다면 왼쪽에 Add Keyframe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위치를 이동하지 않아도 같은 위치값에서 키프레임을 굳이 하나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 Add Keyframe을 뿅 하고 찍으시면 이렇게 끝자락에 새겨지는 거 확인이 되시죠? 시작할 때의 키프레임 여기 있고요. 끝날 때의 키프레임 저기 있습니다. 두 아이는 위치값이 동일해요. 그런데 스페이스바 눌러서 재생을 해보면 움직이질 않죠. 당연히 같은 위치에다가 키프레임을 걸었기 때문에 하나도 움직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자, 요렇게 두 개의 시작점과 끝점, 시간에 대해서만 키프레임을 걸어줬는데요. 요 두 친구를 모두 다, 다 키프레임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포지션이라고 하는 이 이름 그냥 클릭하게 되면 모든 키프레임이 파랗게 멍들면서 선택됐습니다 라고 표현이 될 거예요. 그렇게 두 개의 키프레임이 몽땅 선택이 됐을 때만 wiggler가 발동이 되는군요. Wiggler에서 frequency라고 하는 건 일 초에 몇 번을 움직일 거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frequency가 오라고 했으니까 일 초에 다섯 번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저는 조금 더 산만하게 열 번 움직여라 라고 값을 바꿔줄 거고요. Magnitude라고 하는 건 어느 정도를 움직일 거냐라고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가 크기를 천구백이십이라고 거의 이천 가까이 줬는데 일만큼 움직일 거다라고 했으니까 거의 움직여지지가 않겠죠? 거리값을 오백이라고 해서 넓게 넓게 움직일 겁니다 라고 줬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Apply 단추를 누르시게 되면 그렇게 움직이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경로들이 굉장히 산만하게 표현이 되어 있죠.
스페이스바 누르시게 되면 미친 듯이 날아다니는 꿀벌 확인이 될 겁니다. 재생을 했는데요. 꿀벌이 너무 멀리 멀리 그리고 산만하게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천천히 그리고 범위도 좁게 날아다녔으면 하네요. 그렇다면 얘를 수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현재 포지션이라는 이름을 선택한 상태이고요. 이렇게 파란색의 키프레임들이 몽땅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wiggler를 보시게 되면 아까 줬던 값 일 초에 열 번 움직여라, 범위는 오백만큼 움직여라 라고 하는 값을 이 상태에서 수정을 해주시게 되면 이미 날아다니는 경로에서 더 추가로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 친구는 선택했던 친구 다시 컨트롤 Z 취소를 하셔서 키프레임 걸렸던 아이들이 다 풀린 거 확인되시죠? 포지션이라고 하는 이름 다시 선택을 하시게 되면 키프레임 양쪽 모두 다, 다 선택이 되고요. wiggler에서의 숫자 값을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초에 다섯 번만 움직이도록 frequency를 낮춰줬고요. magnitude도 범위를 한 이백 정도로 낮춰주도록 할게요. Apply. 훨씬 더 범위가 좁아진 거 보이시죠? 키프레임도 촘촘하게 박혀있던 아이들이 듬성듬성하게 바뀌었네요. 재생을 해보도록 할까요? 스페이스바 눌러서 재생하게 되면 조금 더 느긋하게 움직이는 거 확인되시죠? 이렇게 위글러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오브젝트들에다가 표현을 해보시면 재밌는 영상이 만들어질 거예요. 많이 만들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